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맑은 하늘에 깨끗한 공기까지 활동하기 좋은 하루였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날씨가 예상되지만 날이 다소 더워집니다. 낮 동안 서울은 이십육 도, 대구와 강릉은 이십팔 도까지 오르는 등 예년 이맘때보다 조금 높은 기온을 보이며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서늘합니다. 일교차가 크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로 내일도 공기 상태는 양호하겠습니다. 다만 맑은 하늘에 자외선 지수가 높게 오르겠고 오존의 생성도 활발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농도가 높아지는 오후 시간에는 야외 활동을 피하고 차도와는 거리를 두고 걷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아침 저녁에는 서늘하지만 낮에는 서울이 이십육 도, 청주 이십팔 도까지 올라 다소 덥겠습니다. 동해안 강원 영동으로 건조특보가 내려지는 등 갈수록 대기가 메말라가고 있는데요. 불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 대체로 맑은 하늘이 예상되고요. 낮 동안 초여름 더위를 보이겠습니다. 광주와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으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는 걸 제외하고는 이렇다 할 비 예보가 없는데요. 따라서 갈수록 기온이 올라 더워지겠고요. 대기의 건조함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